네, 저희는 이렇게 전통적인 요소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음악을 창작하는 음악 창작 그룹이고요. 여기 보시면 대금의 조예은, 그리고 철현금의 김경미, 그리고 작곡과 피아노의 권가영 양이 있습니다.
바로 다음에 들으실 곡은 오채질굿인데요. 어, 저희가 메시지를 담아서 좀 실험적인 시도를 해봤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부제는 쉽게 쓰여진 곡입니다. 난해함이 예술성에 끼치는 영향은 무엇인가? 어, 대중성과 예술성이 비례하는가 반비례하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네, 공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공연을 위해서 장단 공부를 조금 더 해보다가 그 고민을 하던 그때가 생각이 나서 음, 구성한 프로그램인데요. 조금의 연기가 들어가니까 어, 재미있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저희에게도 익숙하지 않은 이런 장단들을 어떻게 하면 여러분께 더 재미있게, 쉽게, 어, 간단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 끝에 탄생한 레파토리가 바로 장단 노름입니다. 음, 앞으로도 저희는 청년 국악인으로서 트렌디한 오늘의 음악을 추구하고 전통음악의 요소들을 음악에 잘 녹여내서 어, 트렌디와 traditional의 중도를 잘 지켜나가는 이른바 traditional한 음악 창작 그룹이 되겠습니다.